미국 브리검 영 대학교의 줄리안 홀트 박사가 생존 확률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30만 명이 넘는 환자의 데이터를 분석했는데 생존 확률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은 바로 사교활동 수치였다라고 합니다. 사회적 지원을 자주 받는 사람들이나 사회적 네트워크와 지역 공동체에 안정적으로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의 생존 확률은 무려 50%나 더 높았다라고 합니다. 반면에 자신이 혼자라고 생각하거나 아웃사이더라고 여기는 사람은 극심한 불안을 느꼈다라고 하죠. 또 덴마크 국립공중보건연구소에서 비슷한 실험을 했는데 여기 지기 산티니라는 팀은 50세 이상의 사람들 3만 8천 명의 데이터를 분석을 했는데 그 결과 사회적 고립, 혼자 살기, 고독감과 같은 요인들은 사망 확률을 약 30% 정도 높였다라고 합니다. 친한 친구들이 있고 클럽이나 단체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우울증을 훨씬 적게 앓았다라는 그러한 분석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연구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고독이라는 것이 우리 인간의 면역체계를 약화시키고 생존 확률은 낮추면서 인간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 그렇다면 이 연구 결과가 정말 사실이라면 우리가 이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고독을 최대한 피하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고독이라는 감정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7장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았고 세상에 구별되어 살아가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고독을 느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고독은 마치 그리스도인에게 피할 수 없는 숙명과도 같은 것 아닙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 편하고 자연스럽다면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세상 <clears throat> 점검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불편함을 느끼고 소외감을 느끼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하나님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고 우리는 그 물결에 올라타면 안 되는 것이죠. 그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거나 그곳에서 빠져나오는 것은 우리를 외롭고 홀로 있는 것과 같은 느낌을 갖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고독을 피할 수 없다면 고독을 받아들이고 잘 컨트롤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고독을 누구보다 잘 활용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중요한 사건이 있을 때 바로 하나님 앞에 고독함으로 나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명을 감당하시기 전에 제자들과 따로 떨어져서 홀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가셨고, 그 큰 이적이었던 오병이어 사건을 이루신 그 직후에도 홀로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 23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고독을 잘 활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데 보탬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고독을 부정적인 것으로 여기고 기피할 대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고독을 피할 수 없다면 이것을 잘 다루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매우 필요한 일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엘리야 선지자가 나오는데 엘리야는 지금 누구보다도 고독감과 우울감에 빠져 있습니다. 오늘 9절과 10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엘리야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같이 한번 잘 살펴보시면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지금 어떤 상황에 빠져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호렙이란 산의 한 굴 속에 들어가서 틀어박혀 있었던 엘리야에게 네가 왜 여기 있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물음에 10절에서 쭉 대답을 하고 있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합니다.
우리가 조금 앞장으로 가보면 엘리야가 지금 말하고 있는 장소는 다르지만 현재 엘리야의 상황에 대해서 더욱 잘 묘사하고 있는 구절이 나옵니다. 19장 4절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엘리야는 지금 완벽하게 무너져 있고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절망감에 휩싸여 있었던지 하나님께 자신을 죽여달라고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보고 있는 엘리야의 모습은 앞장에서 보여준 엘리야의 행적을 생각해 보았을 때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엘리야는 열왕기상 17장에서 처음 등장하는데 그 등장부터 너무나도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죠. 18장 1절 말씀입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니라 하니라. 엘리야는 첫 등장 장면부터 어마어마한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의 말 한마디로 이스라엘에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그의 말에 자연세계가 복종하고 있는 것이죠. 마치 예수님께서 말씀 한마디로 풍랑을 잠잠하게 하셨던 것처럼 엘리야도 바로 그 자연을 컨트롤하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엘리야는 이어서 사르밧 과부의 집에 들어가는데 그 과부의 집에서 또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고 있죠. 과부의 통에 곡식가루와 기름이 계속해서 생산되게 하는 그런 놀라운 이적을 보여주고 급기야는 죽은 과부의 아들까지 살려내는 그러한 놀라운 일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엘리야의 사역의 절정은 바로 18장에 나타납니다. 엘리야는 온 이스라엘에 퍼져 있던 바알의 선지자 450명을 갈멜산으로 부릅니다. 그리고 두 개의 제단을 세워놓고 대결을 신청하죠. 바로 이 장면을 온 이스라엘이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 광경이 머릿속에 그려지십니까? 수백 명의 선지자들을 앞에 놓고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홀로 그들을 당당히 상대하고 있는 영웅과 같은 엘리야의 모습. 바로 그때 엘리야의 제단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습니다. 그 불은 제단뿐만 아니라 그 주위에 있던 물까지도 모두 살라버렸죠.
그리고는 엘리야는 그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을 기손 시냇가로 데려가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처단합니다. 이 엄청난 광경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죠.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첫 등장부터 엘리야는 엄청난 포스를 뿜어내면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17장에서 18장에 이르기까지 그의 엄청난 능력과 영웅적 면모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바알의 선지자들을 제압하고 그들을 한 사람씩 처단하는 모습은 그의 영웅적 행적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것처럼 그 직후의 엘리야의 모습은 너무나 초라하고 연약해 보입니다. 우울감에 빠져서 하나님께 자신을 죽여달라고 하고 산속 굴에 틀어박혀서 고독감에 빠져서 하나님께 하소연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엘리야가 어쩌다가 이런 상황에 빠지게 된 것일까요? 도대체 무엇이 엘리야를 이 절망 속으로 밀어 넣은 것일까요? 그 이유는 먼저 엘리야가 자신을 하나님의 일을 완성할 사람으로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엘리야는 자신의 말로 인해서 이스라엘 땅에 비가 오지 않게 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죽은 사람을 살리고 심지어는 수백 명의 바알 선지자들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그들을 모조리 처단하는 일을 거행했습니다. 엘리야의 생각으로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이보다 더 좋은 시나리오는 없었을 것입니다. 바알 선지자들을 모조리 살려두지 않았을 때 바로 그때야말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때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위대한 승리 이후에 엘리야가 발견한 것은 이스라엘의 회복이 아니라 여전히 자신의 목숨을 노리고 있는, 아니 더더욱 분을 발하면서 자신을 죽이려고 달려드는 이세벨의 위협이었습니다. 여기서 엘리야는 좌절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 큰 능력으로 엄청난 이적들을 보여주었는데도 상황은 별로 달라진 것이 없었습니다. 여전히 악한 아합과 이세벨은 권력을 휘두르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별로 변한 것이 없어 보였습니다. 엘리야는 우상숭배하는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 자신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과의 그 대결을 앞두고 이렇게 고백을 했던 것이죠. 18장 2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니.
엘리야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선지자들 중에서 자신 혼자 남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유일한 대안, 하나님의 유일한 도구가 바로 자신뿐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일을 이룰 사람이 자기밖에 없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상황으로 보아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기 가장 좋은 때는 바로 그때였습니다. 위대한 전투에서의 승리, 이것이 엘리야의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져야만 하는 바로 그때였던 것이죠. 그러나 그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엘리야가 절망했던 이유입니다. 절망에 빠진 엘리야는 하나님께 자신을 죽여달라고 외치고는 호렙산으로 향합니다. 40일 동안 걸어서 호렙산에 도착을 하는데, 호렙산이 여러분 어떤 곳입니까? 바로 그 옛날 모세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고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았던 곳이 바로 호렙산 아닙니까? 엘리야는 바로 이 호렙산의 한 깊은 동굴을 찾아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들어가서 꼼짝 않고 있는 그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던 것이죠. 그리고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11절에서 12절 말씀인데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본문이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계시지 아니하며 계시지 아니하며 계시지 아니하며, 그리고 마침내 그 뒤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크고 강한 바람이 산과 바위를 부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온 땅이 흔들리는 지진을 보여주셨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거기에도 계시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좀 전에 그 위대한 승리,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을 무찌른 그 승리를 가져온 불을 보여주셨지만 역시나 하나님은 거기에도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타나십니까? 바로 세미한 소리로 나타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고자 하신 것이 여러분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엘리야는 능력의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전능성을 보여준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바로 그 능력 가운데 자신의 일을 끝마치실 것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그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위와 산을 쪼개는 바람도 땅을 가르는 지진도 그 위대한 승리를 가져왔던 그 불도 내 일을 완성시키는 도구가 될 수 없다. 나는 세미한 소리로 이 일을 이룰 것이다. 네가 생각지도 못한 때에 네가 전혀 기대하지 않은 방법으로 이 일을 이룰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을 잡으러 온 로마 군병을 향해 베드로가 칼을 빼어 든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칼을 빼든 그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23장 53절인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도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줄 없는 줄로 아느냐. 예수님께서는 언제든지 천사군단을 보내서 세상을 쓸어버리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기 위해 십자가로 걸어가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압도하는 전능성으로 우리에게 일하지 않으시고 바로 세미한 소리로 일하시기 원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엘리야가 깊은 고독감에 빠져서 절망의 자리에 있었던 것은 바로 자기중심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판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엘리야의 생각으로는 하나님은 압도하는 능력으로 이스라엘에 임하시고 이스라엘을 변화시키셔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자신의 기대가 이행되지 않자 깊은 좌절에 빠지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의 기대와 같이 압도하는 파워가 아니라 세미한 소리로 일하시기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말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을 가장 잘 보여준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아닙니까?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다스리는 통치자의 모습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가장 천하고 가장 낮은 자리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이 십자가 사건을 모든 믿는 자들을 구원하는 방법으로 선택하신 것이죠.
여러분, 세미한 음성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십시오. 교회는 점점 더 세속화되어 가고 있고 우리는 교회의 앞날이 걱정이 되는 그 가운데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언제 세상이 회복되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인가? 아니, 과연 그날이 오기는 할까? 이런 물음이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속히 크신 능력으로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 지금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그 물밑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자기중심적 신앙에 빠진 엘리야를 교정하시려고 노력하시는데 놀랍게도 엘리야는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13절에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는 하나님의 두 번째 물음에 엘리야는 전과 같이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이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후에 나오는 이 대답은 이전에 나왔던 엘리야의 대답과 완벽하게 같은 단어로 이루어져 있는 똑같은 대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완고한 엘리야에게 특단의 조치를 취하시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15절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으로 가서. 네가 처박혀 있는 굴에서 이제는 나와서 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일을 향해서 나아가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곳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준비시킨 자들이 있었죠. 바로 하사엘과 예후와 엘리사. 하사엘이 누굽니까? 훗날 아람의 왕이 되었고 예후는 이스라엘의 왕이 된 자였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의 선지자가 된 자들이었죠. 그러나 이들은 왕이나 선지자가 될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하사엘과 엘리사는 왕족이 아니었고 엘리사는 밭을 가는 농부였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물밑에서 이들을 왕과 선지자로 세워지도록 준비시켰던 것입니다. 엘리야는 늘 자신이 혼자라고 생각을 했고 자기 아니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절망 가운데 있었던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실 것이라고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제서야 엘리야는 힘을 얻어 다시 위대한 하나님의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고독은 필연적으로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 감정인 것 같습니다. 특히 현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은 주위에 아무도 없는 것 같고 마치 엘리야가 고백했던 것처럼 오직 나만 남았다고 말하게 되는 것을 자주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교회가 어떤 사역을 하고 어떤 노력을 해도 세상은 여전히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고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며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하사엘과 예후와 엘리사를 남겨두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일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하시기 원하십니다. 전능하고 압도하는 파워가 아닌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준비하고 이루고 준비하실 뿐만 아니라 이루고 계심을 믿고 오늘도 힘을 얻어 달려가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